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 티비의 생활자전거 이야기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산악자전거 얘기에 대해서 좀 얘기할게요, 여러분들. 오늘 뭐 저도 자전거 타는 사람 입장에서 매니아분들 편들어주면 좋겠지. 산악자전거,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가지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 있잖아. 익스트림 스포츠지. 어, 어떻게 보면 그런 분들한테는 아주 안타까운 저, 소식일 수도 있고, 각 지자체에서 사람들이 이제 다니는 등산로나 산림자원이 있는 산이라든가 등산로, 뭐 둘레길 여러 군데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어, 동네 뒷산이라든가 산악에서 자전거를 이제 못하게 하는 법이 이제 개정이 입법 예고된 건지 통과한 건지는 애매해. 지금 보도자료나 이런 데서 확실하게 안 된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은 것 같긴 한데, 등산객들하고 이제 마찰이 엄청나게 이 자전거, 산악자전거 타는 사람들하고 한판 붙었나봐, 여러분들. 저도 산을 자주 올라다니거든, 여러분들. 근데 산악자전거 끌고 그 좁은 산길에 그 둘레길이고 막 이런데 계단 같은데 이렇게 협소하잖아, 여러분들. 근데 거기를 막 그냥 떼거지로 산악자전거 그냥 타고 개판 오 분전을 만들어 놔요. 속도가 느리면 모르겠는 정신 빠진 것들은 막 그냥 거기서 막 속도를 내면서 막 꼴값을 치면서 내려와, 여러분들. 나도 이 자전거 타는 사람이지만 그런 인간들 보면은 한심한 거야. 아직까지는 뭐 어떤 뭐 규정이나 이런 게 정확하게 없으니까 어디서 타라, 어디서 못 타라, 뭐 이런 걸 타지 마라, 이런 게 정확하지 않으니까 이제 서로 마찰이 이제 빚어지긴 하는 거지만, 산악자전거를 아무리 그렇다 그래도 아 이렇게 탈 때도 많은데 왜 그 기어 나와가지고 그 산에 올라가가지고 남들한테 민폐를 끼쳐. 지들도 지나가면서 등산객들한테 눈치 보이니까 미안하다고 그럴 정도면은 여러분들 하지 말아야지. 그러니까 우리 또 산악자전거 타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탈 수 있는 공간, 어, 자동차로 말하면은 자동차 서킷을 만들어 주는 거야, 여러분들. 가서 신나게 타라고. 대신에 이제 자동차 서킷처럼 입장료하고 이런 거 받는 거지, 이용료. 환경 부담금식으로 엄청 비싸게. 여러분들 그 자전거, 산악자전거가 꽤 비싸, 여러분들. 또 전기로 된 거는 더 비싸고. 지금 기분 내려고 자연 훼손시키고 그러잖아. 아무리 취미생활이고 나발이고 간에. 얘기 들어보면 뭐 올림픽 정식 종목인지 아닌지 모르겠네. 뭐 대회도 있고 뭐 그러는데 산악자전거를 산이나 뭐 둘레길이라든가 등산로에서 못하게 할 필요가 있냐는 둥, 뭐 유럽처럼 만들어 달라고 산악자전거 합법적으로 탈 수 있는 데를 만들어 달라니까 자기네들이 기분 내려고 타는 거니까 지들이 좋아가지고 그 여유 있으니까 그런 짓 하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? 저도 이렇게 산에 올라가고 이러다 보면은 등, 등산객하고 그 부딪혀가지고 다치면 어떡할 거야. 그 산길은 더 위험한데, 어? 험로인데 험로. 인간놈들 특성이 뭐냐면 내가 항상 막 말씀드리지만 혼자 있을 때는 정상적이에요. 정상적인 인간이야. 이 무리 속에만 들어갔다 그냥 개돼지들을 변한다니까. 뭐 올림픽 대회 나갈 것도 아니고 뭐 무슨 대회 나갈 것도 아니면서 뭐 그 대회 하면 거기 가서나 거, 그, 그럴 때나 해. 뭘 평소에 딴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고 걷기 좋은 길 만들어 놨는데 왜 지들이 와가지고 그러냐고 여러분들. 산악 자전거 때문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시끄러질 거야 여러분들. 이 뭐든 적당히 해야 돼 여러분들. 내가 좋다 그래서 남도 좋은 게 아니거든. 아무튼 뭐 오늘 어떤 게 뭐 맞다 그렇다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저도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보자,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봐라. 네, 또 뭐 산악자전거 타시는 분들, 타는 사람들 또 분명히 입장도 있겠지만 서로가 이제 양보와 배려, 윈윈 할 수 있도록 좋은 방향으로 정리가 되겠죠. 예. 아무튼 뭐 여기까지 그 얘기는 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시시콜콜한 생활자전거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